네, 안녕하세요. 팔고 나서 끝이 아닌 팔고 나서부터 서비스 진짜 시작인 후기가 정말 많은 중고차 업체 예스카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아빠들의 드림 카 로망 카니발 하이리무진, 이 차량은 차박에 특화된 튜닝이 되어 있고요. 지금 판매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전국 최저가 수준인데 1,500만 원대로 팔고 있는 상태 정말 좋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어떤 차량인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린 카니발 하이리무진 끝판왕 있거든요. 이 차량은 지금 특별 할인 판매입니다. 못 팔았습니다. 불경기라서 비싼 차들이 안 팔리잖아요. 그래서 가격을 정말 많이 낮춰놨고, 이 차량도 간단하게 또 어떤 차량인지 오늘 한번 <laughs> 소개시켜드리고, 얘는 가격이 정말 좋고 또 이 차량은 사양 대비 가격 괜찮고 많이 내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얘는 16년식 All New 카니발 하이리무진이고요. 얘는 22년식 카니발 4세대 하이리무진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난번 영상에서 정말 자세히 소개시켜드렸고, 그 영상에서는 이렇게 카니발 하이리무진 개조차들을 잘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내용들도 넣었으니까 요 링크 달아놓을게요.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잘 구입하시고 싶은 분들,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요 링크 통해서 이 영상을 보시고 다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16년식 카니발 하이리무진 어떤 차량인지 바로 보실게요. 얘는 일단 에어컨 좀 줄이고 나서 하겠습니다. 에어컨이 너무 시원해요. 너무 빵빵해. 이 차량의 일단은 가장 큰 장점이 있어요. 이 전차주분을 제가 아는 분이거든요. 이분이 차량 관리를 정말 잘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떤 걸 잘하냐면은 엔진 오일을 5,000km에 한 번씩 교환을 하시는 분이에요. 정말 이분 차를 제가 많이 거래를 하는데, 이 All New 카니발 얘는 디젤이거든요. 디젤 공명음 때문에 저는 좀 싫어해요. 그 디젤 진동 소음이 있어요. 근데 얘는 지금 키로수가 18만 킬로나 탔는데도 디젤 진동 소음이 이 매장에 있는 다른 10만 이하의 All New The New 카니발보다 훨씬 없습니다. 이거 제가 굳이 거짓말 할 필요 없겠죠. 이 차 보러 오시는 분들이 예스카 믿고 오실 텐데 제가 이 부분을 거짓말 하면은 욕 먹겠죠. 한번 오셔서 시동 걸고 핸들에 손 올려보시고 이 안에서 저랑 같이 엔진 소리 들어보면은 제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를 아실 겁니다. 확실히 내연기관 차들은 오일 교환을 자주 해주면은 엔진에 좋은 것 같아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 가격도 가격이지만 엔진 컨디션이 키로수 대비 정말 좋다. 요거 같습니다. 차량 소개 자세히 해드릴게요. 16년식에 18만 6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옵션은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경보가 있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비교적 화질 깨끗하고요. 당연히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컵홀더에 냉장과 온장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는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뒤쪽 컵홀더도 가능하고요. 대용량 수납 박스가 들어있고 시트는 이렇게 레드와 블랙으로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네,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 뭐다? 얘는 프레지던트 등급입니다. 액튠 프리미엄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요. 출고 당시에는 7인승 디젤 프레지던트 등급이에요. 7인승 디젤 하이리무진이 VIP가 있고 프레지던트가 있는데 VIP가 옵션이 좀 빠지는 거고요. 프레지던트가 옵션가가 비쌌던 차입니다. 신차 가격이 5,600인가 700인가 했어요. 5,000 중반이 넘어갔던 상당히 고가의 차량이었고, 그거를 이제 4인승 개조해서 구조 변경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하이리무진 이 차량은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면 좋은 차량이냐면은 그냥 패밀리카로 5인, 6인이 사용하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어요. 왜냐면 지금 4인 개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네, 오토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고요. 지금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뒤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시트인데 여기에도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상단 조명, 그다음에 TV 조절을 하는 오디오 그렇게 조절하는 버튼이고, 여기에도 이제 컵 홀더가 냉장과 온장이 되죠. 그리고 레그 서포트가 있고요. 이렇게 거의 누워서 올 수 있는 각도로 많이 제껴지기 때문에 2열이 굉장히 편안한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차량은 현재 레일 개조가 되어 있어서 레일을 이렇게 앞쪽 끝까지 그리고 뒤쪽까지 옮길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왜 했냐? 이 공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주분 말로는 끝까지 했을 때 약 180cm의 공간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자를 탈거 안 하고 이쪽에서 잠을 잘 수 있는 차박 세팅용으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해요. 매트 하나 깔고, 그리고 뒤쪽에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작은 테이블을 올리고 이 밑에는 수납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다가 뭐 배터리라든지 뭐 인버터 이런 것들을 설치할 수 있겠죠, 추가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차에서 차박 내지 캠핑을 즐길 수 있을 만한 그런 구성이고, 이 하이리무진이다 보니까 층고가 높잖아요. 그래서 일반 카니발보다는 확실히 개방감 좋고 공간감이 좋기 때문에 스텔스 차박이 가능해요. 요즘은 요 스텔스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렇게 커튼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스텔스 차박으로 이용을 했다고 합니다. 뭐 많이는 사용을 안 하셨대요. 몇 번 사용을 하셨는데 굉장히 재밌게 즐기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차박보다는 전차주분이 이제 실질적으로 이 차를 활용을 한 거는 골프를 좋아하셔갖고 이걸 사신 건데, 친구분들이랑 그냥 커플로 두 분, 두 분 이렇게 총 네 분이서 골프 치러 갔을 때 이 차가 그렇게 좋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활용을 하셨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네 명이 편안하게 가고 뒷좌석도 굉장히 편안하죠. 쾌적하고. 그리고 이쪽 트렁크 공간이 광활하다 보니까 각자 골프백 다 챙겨와서 4개 충분히 싣고 다른 짐도 충분히 싣고 이렇게 레저용으로 여행 갈 때 너무 잘 활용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꼭 이 말씀을 전해달라고 합니다. 연비가 디젤이라서 정말 잘 나온다. 장거리 가도 부담이 없다. 그래서 이 차는 정말 아끼면서 잘 탔고 엔진오일 꼬박꼬박 5,000km마다 한 번씩 교환을 했고 작년에 미션 오일도 교환을 했습니다. 큰 산 한번 넘었네요. 미션 오일 교환하고 만 몇천 킬로밖에 안 탔기 때문에 다음 차주분은 그 혜택을 좀 누릴 수 있고요. 타이어도 교환을 하셔서 22년도 타이어와 24년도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tread가 네 짝 다 좋습니다. 그리고 크롬 휠 상태도 괜찮고요. 휠 스크래치는 살짝 있는데 뭐 그렇게 뭐 크게 지저분해 보이지는 않고요.
타이어 tread가 좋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외관은 저희가 상품화를 하면서 광택도 냈고, 그리고 외판 부족한 부분은 도색도 했기 때문에 현재 외관 상태 깨끗한 것도 장점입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특히 아빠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차인데 많이 안 팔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카나 신차가 너무 비싸죠. 그래서 중고차, 가성비 있는 차들이 그래도 중고차 시장에선 거래가 많이 되는데 차 상태가 어떤지 모르잖아요. 가격 싸면 뭐해, 갖고 가서 고장 많이 나고 별로인 차들도 있으니까 그런 차들을 피해야 되잖아요. 그런 차들 피하는 방법, 가장 쉬운 방법 있죠. 예스카로 오세요. 저희가 수도권에 있는 카니발 하이리무진 수많은 차들 중에서 가장 좋은 차를 콕 집어서 정확하게 검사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차 판매를 할 수 있으니까 가성비 좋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구매하실 때는 저희 예스카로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현재 가격 대비 상태가 괜찮기 때문에 저희가 추천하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아쉽게도 이 뒤쪽에 사고가 있는데 뒤쪽 사고 큰 거 아니고요. 골격 중에서도 되게 크게 보는 게 있거든요. 거기 건드는 건 아니고 그냥 트렁크 lid랑 백 판넬 정도 교환을 한 뒤쪽 사고 차인데 성능 기록부 첨부합니다. 그렇게 차에 데미지를 줄 정도의 큰 사고는 아니에요. 아, 그리고 이 차, 여러분 이 차 중요합니다. 저한테는 <laughs> 제 손해 구간이에요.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는 영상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그 영상 보고 오기 귀찮잖아요. 새롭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 차 정말 미친 스펙을 갖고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22년식 카니발 4세대 3.5 가솔린 하이리무진 특장업체 차량이고요. 유명한 특장업체에서 제대로 개조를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정말 패밀리카로 그리고 차박용으로 완벽한 구성인데요. 내부를 볼 텐데 그 전에 차주분께서 정말 어느 정도 이 차에 심혈을 기울였는지 이제 외관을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외관에도 이런 소소한 튜닝들이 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이제 안전을 위한 튜닝, 브레이크가 튜닝이 되어 있어요. 6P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승차감이 말이 많습니다, 카니발이. 그래서 얘는 승차감 세팅, 서스펜션 튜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카니발보다 승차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 자, 보세요. 거울 같은 썬팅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비싼 썬팅으로 도배를 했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완벽하게 했고 생활 PPF 다 둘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도 이렇게 팁으로 튜닝을 보통 하는데 얘는 그냥 머플러 팁만 한 게 아니에요. 실제로 머플러를 연결을 해서 이쪽에 수증기가 나옵니다. 뒤에도 완벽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틴팅 되어 있어요. 솔라가드로. 아, 그리고 요것도 여기서 뭔가 특별한 점이 보이지 않으세요? 원래 이렇게 트렁크 쇼바가 두껍지 않습니다. 트렁크 쇼바까지 교환을 했고요. 가스식으로 굉장히 두꺼운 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심상치 않죠? 자, 얘는 차박으로 완벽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바닥은 레자 마감이랑 요트 마감까지 다 되어 있고요. 이 밑에 인산철 배터리랑 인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시동 히터.
요거는 한 번도 사용을 안 하셨대요. 이렇게 언젠간 아이들과 차박을 가야겠지 하고 세팅을 하셨는데 한 번도 차박을 안 하신 차입니다. 그래서 판매를 하셨어요. 요 라인도 무시동 히터 라인이에요. 네, 요 컨트롤 패널도 있고요. 220V 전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가 황제 시트라고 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완벽하게 180도로 뉘어집니다. 그냥 차박은 이 시트에서 바로 할 수 있어요. 그걸 여기서 전동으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아예 이렇게 평탄화가 되고요. 2열 시트까지 앞으로 밀고 다리발 올리고, 그리고 여기 헤드레스트로 베개까지 만들 수 있는 구조라서 그냥 성인 남성 3명까지도 누워서 잘 수 있는 이제 황제 시트라고 하거든요. 완벽하게 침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튜닝입니다. 그리고 요 사이드 발판 위에 있는 요 조명, 사이드 스커트 조명도 와, 되게 예쁘게 해놨고요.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웰컴 조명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 하이리무진은 사제로 이렇게 특장업체에서 만든 게 훨씬 예쁘거든요. 순정보다. 위에 굉장히 예쁜 스웨이드 재질로 간접 조명까지 되어 있고, 여기에 이렇게 바닥에는 먼지를 싫어하세요. 그래서 먼지 안 들어가게끔 레자 마감하면서 요트 바닥까지, 그래서 항상 물걸레로 청소를 하셨고 신발도 안 신고 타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 TV 이게 32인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큰 TV인데 이게 안드로이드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유튜브, 넷플릭스 뭐 이것저것 다 시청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 앞쪽에서도 TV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조수석에 앉으신 분이 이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 앉으신 분도 굉장히 큰 화면으로 시청을 할 수 있습니다. 화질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스피커 튜닝이 되어 있어서 음질도 굉장히 좋아요. 아이들은 여기 3열 침대 같은 데서 완전히 누워서 그냥 방처럼 뛰어다니면서 TV 보고 난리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차. 아빠들만 좋아하냐? 아니죠. 이 차를 사게 되면 온 가정이 행복하게 되는 그런 차예요. 저도 타봤어요. 진짜 편하네요. 여기 이렇게 누워서 여기서 TV를 보는 그 각도는 어느 정도냐면요, 이렇게 편안하게 이 느낌. 근데 얘가 인산철 배터리가 있잖아요. 주행 충전이 되고요. 그래서 시동을 끄고 TV를 볼 수 있습니다. 시동 끄고 TV 보는 거 3일 이상 풀로 틀어도 방전이 안 된다고 합니다. 대박이죠. 지금 가격 다운해서 현재 4,950만 원인데요. 이미 손실 구간이니까 <laughs> 어차피 손해보는 거 좀 더 손해볼 수도 있거든요. 안 팔리면 가격 계속 내릴 테니까 제발 카니발 하이리무진 특장업체 차, 차박 개조 완벽하게 된 차, 다른 차 사지 마시고요. 이 차 사세요. 돈 많이 들어간 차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와 비슷한 가격의 차를 보시잖아요. 그럼 보통 시트 정도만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얘는 거기에 인산철 배터리, 주행 충전기, 인버터, 무시동 히터 이런 게 되어 있고요. 그런 차는 거의 없을 겁니다. <laughs> 그리고 중요한 브레이크와 서스펜션, 그러니까 승차감 튜닝까지 되어 있는 정말 완벽에 가까운 차니까요. 주변 분들에게 카니발 하이리무진 특장업체 차 비싸게 8천만 원, 1억 주고 신차 사지 마시고 거의 반값에 이 중고차 한 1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정말 컨디션 완전 A급 차량이니까 요거 사시라고 해주세요. 3만 킬로 다 됐네요. 진짜 예쁘다. 이 차 원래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구성이거든요. 근데 제가 패밀리카를 <laughs> 바꾸면서 그 타이밍이 잘 맞았으면 제가 이 차를 탔을 텐데 안 팔리면은 제가 탈 마음도 있는 그런 차입니다. 옵션은 뭐 주행보조장치 다 들어가 있고요. 뭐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뭐 이런 거 다 있고요. 당연히 around view, 예, 옵션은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디지털 룸미러인데 이게 블랙박스까지 같이 돼요. 앞뒤 채널 녹화까지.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요런 거 완벽한 차를 만들려고 요런 걸 만드신 분이세요. 그리고 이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으니까 저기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장착을 하신 분이세요. 이 전차주분 정성 진짜 차에 먼지 하나 없었다니까요. 먼지 하나. 저희 갖고 와서 세차만 한 거예요. 정말 깔끔하게 타셨어요. 아이들 태우면서 진짜 좋습니다. 이 차는. 중고차는 전차주의 정성이 정말 중요한 차인데 바로 이 차가 그 완벽한 정성이 들어간 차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1,500만 원대에 정말 가성비 좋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그리고 정말 완벽한 패밀리카로 차박 끝판왕인 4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 디스카운트된 차량까지 두 대 소개시켜드렸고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차, 영상에 다 못 담는 정말 좋은 차들이 많습니다. 항상 강조드리지만 수많은 차들 중에서 일부만 영상에 나오는 거고요. 오신다고 하시면은 여러분께 방문을 해주시면 저 예스카 인천점, 부천점, 수원점, 강서점 이렇게 방문해 주시면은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좋은 차량을 저희가 선별해서 꼼꼼하게 점검하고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구매하시는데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장마 시작이고요. 무더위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구독해주시고 영상 봐주신 분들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중고차 제공해드리고 또 좋은 중고차 정보 드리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예스카 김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과 상담을 해서 일단은 고객님에게 맞는 차량들을, 수도권에 차량들이 정말 많아요. 5만여 대가 있고 저희는 그중에서 가장 좋은 차를 고르는 역할을 하는 거라서 그 차들보다 더 좋은 차가 있는지를 찾는 게 일단 1순위입니다. 최고의 차를 골랐으면 그 다음에는 검증 과정을 통해 1차 점검, 시운전, 2차 점검을 하면서 전체 상태와 하부를 꼼꼼하게 보고 계약을 진행합니다. 중고차 구매, 신차보다 더 기분 좋은 구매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